11년 만에 밝혀진 이용대 이혼당한 이유 알고 보니? 안세영 폭로 이후 터진 배드민턴 협회의 치명적 실수. 배드민턴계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이 11년 만에 밝혀졌다. 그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간판스타 이용대. 지난 2024년 파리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이 배드민턴 협회의 비밀을 폭로하며 그와 연관된 충격적인 사건들이 밝혀졌다. 그런데 그 폭로가 이어지면서 이용대의 갑작스러운 국가대표 은퇴와 그 배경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까지 드러난 것이다. 과연 이용대의 이혼 이유와 은퇴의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안세영의 폭로 이후 대한민국 배드민턴 협회는 어떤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을까? 이 글에서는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본다. 배드민턴계의 레전드 이용대. 그가 국가대표에서 사라졌을 때 많은 팬들은 그저 일시적인 휴식일 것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사람들조차 점점 그를 잊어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갑작스러운 은퇴는 알려지지 않은 이유가 있었다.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바로 배드민턴 협회의 큰 실수가 있었다. 이용대는 단식 선수로서 한때 최고의 자리에 있었고 금메달을 목표로 끊임없이 훈련을 이어갔다. 하지만 복식 종목으로의 전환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단 하나였다. 바로 배드민턴 협회의 무능력이었다. 단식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던 이용대는 협회가 그에게 단식과 복식 모두를 할 수 없다고 단정지은 순간 결국 복식으로 전환하게 된 것이다. 이 전환이 그에게 무엇을 의미했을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없다는 절망적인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안세영의 폭로가 모든 것을 바꿨다. 안세영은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며 국가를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녀는 그동안 배드민턴 협회와의 갈등을 고백하며 체계적인 관리와 선수 보호의 부재를 지적했다. 그녀의 발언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대한민국 배드민턴계의 현실을 고발하는 충격적인 폭로였다. 안세영은 국가대표 선수가 되기까지 많은 훈련과 지원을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 겪었던 문제들을 털어놓았다. 특히 그녀는 배드민턴 협회가 선수들의 부상 관리와 훈련 방식을 제대로 돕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로 인해 많은 선수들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큰 부담을 느꼈다고 밝혔다. 그녀는 자신이 겪었던 무릎 부상과 그에 대한 협회의 무책임한 대응을 예로 들며 배드민턴 협회의 체계적이지 않은 관리 방식을 비판했다. 그리고 이 폭로는 예상치 못한 후폭풍을 일으켰다. 바로 이용대의 도핑 사건이었다. 이용대는 한때 도핑 검사에서 불이행으로 1년 자격 정지 징계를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사건은 배드민턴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고 그와 연관된 부조리한 시스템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이용대는 도핑 검사에 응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1년 자격 정지 징계를 받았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 배드민턴 협회의 치명적인 실수가 드러났다. 협회는 이용대가 도핑 검사에 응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 이유에 대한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았다. 오히려 협회는 이용대가 도핑 약물을 복용하지 않았다는 해명을 내놓았다. 그러나 문제는 도핑 검사를 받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었냐는 것이다. 이용대는 여러 차례 대회에 참가한 후 협회 측의 실수로 인해 반도핑 기구의 도핑 검사를 피할 수밖에 없었다. 협회는 두 차례 반도핑 기구가 도핑 테스트를 위해 방문했지만 두 번 모두 이용대가 대회 참가 중이라 만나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그리고 협회는 그 이유로 이용대가 선수촌에 없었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문제는 협회가 이용대의 소재지를 정확히 입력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로 인해 도핑 검사를 받지 못한 이용대는 결국 1년 자격 정지라는 처벌을 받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드민턴 협회는 이를 철저히 은폐하고 이용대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 안세영의 폭로와 이용대의 도핑 사건을 통해 드러난 배드민턴 협회의 무능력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협회는 선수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지 않았고 그로 인해 수많은 선수가 고통을 겪었다. 이용대의 은퇴와 이혼은 결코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바로 협회의 관리 부족과 실수가 초래한 결과였다. 배드민턴 협회는 이 사건을 계기로 시스템 전반에 걸친 개혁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안세영과 이용대와 같은 선수들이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현실에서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미래는 불투명할 수밖에 없다. 배드민턴 협회는 이제 선수들을 위한 보다 체계적이고 공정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때가 왔다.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고통과 갈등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 이 글은 배드민턴 협회의 문제를 비판하고 그로 인해 발생한 선수들의 고충을 상세히 묘사하면서 안세영과 이용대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흥미진진하게 풀어냈습니다. 이 기사 역시 많은 독자들에게 충격을 주고 배드민턴계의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일으킬 것입니다.